적폐충 김적폐입니다. 네. 오늘은 공익제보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핫한 인물이 있어요. 어, 신재민 전 기획재정부 사무관. 아주 시끄럽습니다. 어, 얼마 전 유튜브에 하나 영상이 올라왔어요. 그 영상에는 자신이 기획재정부에 근무했고 지금은 퇴직했다는 사무관이 자신이 기획재정부에 있을 때 일을 폭로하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설명충 타임.
안녕하세요. 설명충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신재민 전 기재부 사무관의 폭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내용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청와대에서 기업은행을 동원해서 케이티앤지 사장을 교체하라 압박을 넣었던 사건입니다. 청와대가 기업은행을 동원해서 케이티앤지 백복인 사장을 교체하려고 했으나 글로벌 의결권 자문사인 아이에스에스와 한국기업지배구조원 등의 백 사장 연임 찬성을 권고해 기업은행 반대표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주주 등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연임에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기업은행의 요구로 상정된 이사수 증원 안건도 부결됐습니다. 이에 기업은행 홀로 반대표를 던진 걸 두고 관치 논란이 있었다고 합니다. 정부의 영향을 받는 만큼 기업은행의 의견이니 정부의 의도도 반영되어 있다고 할 수 있고, 정부가 산하기관을 통해 케이티앤지 사장 인사를 개입한다면 문재인 대통령이 강조한 민간 인사 불개입 원칙을 정면으로 어기는 것이 됩니다. 두 번째로 필요 없는 국채를 발행하려고 기획재정부에 정부가 압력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실패했죠. 기존에 발행된 국채를 조기 상환하려고 했는데 조기 상환 하루 전에 청와대에서 압력을 넣어 취소시켰습니다. 이는 국채 시장에 큰 혼돈을 주었고요. 필요 없는 빚 사조를 지려고 했다고 합니다. 물론 실패했지만요. 필요 없는 빚 사조를 지면 이자 비용이 최소 이천억 원이 나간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보도된 자료가 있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재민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당시 차관보로 추정되는 인물과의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공개했는데, 핵심은 이천십칠 년 국가 채무 비율을 덜 떨어뜨리는 것이라는 지시가 담겼다. 신재민 본인에 따르면 대화 전후 상황은 당시 김동연 부총리가 팔조 칠천억 원을 풀로 추가 발행하라 지시를 한 뒤 기재부 내부에서 그 지시를 반발해 국채시장이 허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추가 발행할 수 있는 규모를 모색하는 상황이었다면서 국내 총생산 대비 채무 비율을 덜 떨어뜨리라는 의미는 발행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발행하라는 이야기라고 설명하고, 당시 국고과장이 카카오톡 대화방에 없어 국고과장님 보고용으로 캡처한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니까 사실 사조가 아니라 그 두 배 이상인 팔조까지 땡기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사조로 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유는 뭘까요? 일단 신재민 전 사무관이 말하길 이천십칠 년 재정은 박근혜 정부 때 재정으로 기록되어서 전 정부 대비 좋아 보이려고 빚을 지려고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여태까지 말했던 내용에 대해서 반박하는 것도 있는데요. 케이티앤지 사장 교체 압력건에 대해서는 기재부에 대해서 사실과 다르다는 반응을 보였고, 박성동 기재부 국고국장은 기재부 국고국 출자관리과 케이티앤지 담당과인데 담당 사무관 신씨가 담당 사무관도 아니었고 없는 사실을 지어낸 것이라며 옆 부서에서 시장 동향을 논의하는 것을 보고 자기가 추정해서 이런 이야기를 지어냈다고 말했다. 해당 사무관이 당시 담당과가 아니었다는 건 유튜브에서 신씨 본인도 언급한 내용이다. 박 국장은 담배사업법은 출자관리과 소관이라 가격 인상이나 매점 매석을 방지하기 위해 케이티앤지와 필립 모리슨 두 회사 현황을 파악하는 게 업무라며 해당 관리과에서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 옆 부서에서 언뜻 들은 내용을 억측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국채 발행건에 대해서는 사조 원의 적자 국채를 추가 발행해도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은 삼십팔 점 삼 퍼센트에서 삼십팔 점 오 퍼센트로 약 영 점 이 포인트 증가에 그쳐 크게 의미 있는 수준이 아니다고 설명했다. 또 박근혜 정부의 국가 채무 비율이 되는 것이 아니라 문재인 정부 첫해 국가 채무 비율이 되는 것이어서 그럴 이유도 없다고 반박했고, 이천십구 년 일월 이일 이데일리 기자와 통화 인터뷰를 한 익명의 기재부 관계자는 국채를 추가 발행하면 이자 비용이 생기는 단점이 있지만 경기 대응을 위한 재정을 확보하는 장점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이며 이상 설명충이었습니다.
설명충 설명 잘 들으셨죠? 반면 청와대의 반응은 기가 막힙니다. 바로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런데 공무상의 비밀 누설이랍니다. 검찰에 고발한답니다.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근데 왜? 근데 왜 검찰에 고발까지 할까요? 그것도 공무상의 비밀 누설로? 사실이 아니라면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고발을 해야 합니다. 근데 왜 공무상 비밀 누설로 고발을 할까요? 뭐가 쫄려서? 아무튼 존나 당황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생각을 하고 지들이 이제 말을 해야 되는데 당황을 하니까 지들도 이제 말이 꼬이는 거죠. 지들이 잘못했다고 시인을 했어요. 아예 대놓고. 심지어 민주당 새끼들은 더 심합니다. 민주당 여러 의원들은 신재민 사무관을 깎아내리기 바빴습니다. 그리고 범죄자 취급을 하기 시작합니다. 과거 공익 제보자에 대한 보호는 민주당이 가장 앞장섰어요. 그리고 참여연대나 어, 민변 같은 경우에는 아예 공익 제보자를 위한 보호 프로그램까지 운영을 해요. 근데 민주당은 지금 현재요, 참여연대는, 민변은, 그러니까 대기업이나 보수 정권 까는 사람들을 보호하는 사람들, 사람들이 자기들이 불리한 공익제보자는 보호하지 않습니다. 이게 딱 양아치입니다. 딱 양아치 짓을 하고 있어요, 그들이. 아, 그리고 참여연대나 민변 같은 경우엔 옛날에 그런 일 있을 때마다 난리가 났었죠. 근데 지금 딱 이 아닥하고 있습니다. 아닥을. 그리고 어, 손혜원 민주당 의원 같은 경우에 아주 가증스럽습니다. 지난 탄핵 사건 때 공범이나 다름없는 호스트바 마담 출신의 고영태에 대해선 의인을 보호하라 라고 말하면서 공익제보자 보호에 앞장섰습니다. 근데 일월 삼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엄청 길어요, 내용은. 내용 중에 신재민 사무관의 없는 행적까지 만들어서 막 주저리 주저리 썼어요. 하지만 내용을 요약하자면 딱 한 줄로 요약됩니다. 돈 때문에 신재민 사무관은 영상을 찍었다. 아, 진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고려대 출신의 행정고시 합격 오 급 사무관입니다. 거기다 기획재정부 소속의 공무원이에요. 기획재정부 소속의 공무원이에요. 나라의 어마어마한 세금을 관리하는 직책입니다. 돈을 벌려고 했다면 이런 방법을 썼을까요? 설마 그런 엘리트가? 반면에 고영태나 노승일 그 사람들은 공익제보가 아니고 사익제보를 했어요. 왜? 자기들도 그 재단에서 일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사건이 터지고 제보를 했잖아요. 지들 사법처리 피하려고 제보한 거 맞습니다. 아니 제보한 것 같아요. 또 이천십칠 년 이월 당시 추미애 민주당 대표는 공익 제보자는 자신감보다 배신자라는 주홍 글씨를 안고 살아가는 게 현실이라고 말하면서 공익 제보자 보호에 적극 나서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지금 어디 계시나요? 그리고 민주당은 아예 공익제보 지원위원회라는 게 있어요. 그 위원회에서는 이렇게 말했대요. 우리 사회의 빛과 소금인 공익제보자를 보호하자. 네, 존나 잘 보호하고 있습니다. 지금 씨발, 우리 편은 공익제보자고 우리 편이 아니면 범죄자 취급을 하는 게 지금의 공익제보자를 보호하자고 떠드는 민주당의 모습이에요. 진짜 존나 가증스럽고 이중인격스럽습니다. 진짜 소름 돋을 정도예요. 소시오패스 같은 짓을 이번 정부가 저지르고 있어요. 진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나라에서 사는 것 같아요. 지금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나라에 사는 것 같아요. 진짜 공약대로. 아, 진짜 미치. 아우 아우 혈압이 막 올라. 그런데 솔직히 더 빡치는 게 있어요. 제가 진짜 더 빡치는 게 뭐냐면 자유한국당 이 새끼들이 더 진짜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진짜. 아. 사실 그 전에 영상들을 보셨다면 많이 보시지도 않았겠지만 저는 보수 성향의 영상들을 좀 찍고 그런 논리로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이 사람들 지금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이 하는 짓을 보면 진짜 가관이 아니에요. 어제 기자회견까지 했으면 한국당에서 나서서 보호하고 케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진짜로? 근데 진짜 머가리에 진짜 우동사리가 늘었는지 상식적으로 예전에 민주당 지들 편이 유리한 공익 제보자들을 보호하는 거 봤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민주당에서 공익 제보자를 보호하니까 공익 제보자를 보호하겠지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 자살 암시글과 함께 잠적 활동한 자유한국당은 진짜 뭐 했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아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아예 공익제보자를 위해 막 보초까지 쓰고 그랬던 걸로 제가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이슈화 되니까 이제서야 부랴부랴 나서서 보호한다고 깝치고 앉아 있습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다음 정권에 자유한국당이 집권해도 그게 크게 안심은 못할 것 같아요. 아, 씨. 그나마 북한 돼지 정권한테 퍼주지 않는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하고 싶은 말은 진짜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영상이 길어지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영상 요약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 호스트바 마담을 공익제보자라 부르던 민주당 새끼들은 지들한테 불리한 증거가 나오자마자 바로 안면을 싹 바꿨다. 이 번 그렇다고 자유한국당 이 새끼들도 공익제보자 보호는커녕 지들 앞가림도 못하고 앉아있다. 삼 번입니다. 대한민국 좆같다.